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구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성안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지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아멘. 오늘 본문에 포함된 다니엘서 구 장은 민족을 향한 다니엘의 기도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다니엘은 민족의 재앙과 황폐함으로 인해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바벨론에 사로잡혀온 자에 불과했지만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면서 민족을 위해 금식하며 기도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언제 금식을 하며 언제 애통해 하고 있습니까? 대부분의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앞날과 우리의 가족을 위한 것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느새 우리의 신앙은 매우 개인적이며 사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다시 기도의 지경을 넓혀서 한국교회와 한국 사회의 고질적인 병폐와 문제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다니엘은 기도할 때 가장 먼저 지난날의 역사를 반성함으로 기도를 시작합니다. 지난날의 역사를 미화하거나 치장하지도 않습니다. 눈부신 경제발전과 교회의 대부흥을 경험한 우리나라에 필요한 것은 이전보다 더 좋은 은혜와 축복이 아닌 지난날의 역사를 반성하고 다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것입니다. 미래의 첫걸음은 과거의 올바른 반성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양적 성장에 몰두하기보다 회개와 반성으로 후손들에게 이전보다 더 좋은 미래를 선물하는 지금 이 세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회개하고 죄를 고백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자동적으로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진정한 구원은 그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에서만 올 수 있습니다. 다니엘의 기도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관계에 근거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 그저 긍휼을 구하는 것. 인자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그 인자와 사랑을 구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전부이며 최선입니다. 성경에 하나님께서 어김없이 긍휼과 은혜를 이스라엘에게 베풀어 주신 것처럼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니엘처럼 함께 엎드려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공의와 긍휼을 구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향하게 하시고 기도의 지경을 넓혀 지난날의 역사를 반성하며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큰 긍휼에 의지하여 기도할 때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이름을 위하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